8급이네.
성대가 설명 안
아, 맞네.
이대규는 할 수 있겠나? 3번 문제 풀어봤나?
전 잘 모르겠는데요.
와, 개쓰레기다.
너 진짜 모르겠어.
그럼 포기했나 지금? 뭐하고 있니?
와, 좀 고민 중입니다.
되게 펜도 놓고 팔짱 끼고 놀고 있어요.
와, 진짜.
대교 푸는 모션도 안 했어요, 쌤.
어?
대교 푸는 모션도 안 했어요.
와, 대규 진짜 안 되겠네.
조금 여기 풀이 적어줬어요.
이것들이 뭐래. 야!
계산이 네.
앞을 봐. 시그마가 나오면 당황할 게 없잖아.
네.
자, 시그마는 선생님이 시그마 풀이법 몇 개밖에 없다 그랬어?
저희요.
6개.
6개. 맞지? 시그마 풀이법 저 6개밖에 없어. 근데 일반항 꼬라지가 요래 생긴 거 있나 없나?
없어요. 있어요.
저렇게 생긴 건 없었잖아 이때까지.
좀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럼 직접 그냥 한번 적어보는 수밖에 없어. 얘 의미를 파악하는 것밖에 없어. 맞지?
네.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그냥 노가다야.
네.
이도 저도 안 되면 저기 있는 거 안 되면 마지막 노가다 중에서 저런 형태는 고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풀어 적는 것밖에 없어. 방법이 없잖아. 풀 수 있는 방법이 맞지?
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n은 1부터 10까지 있단 말은 이 안에 있는 식이 전부 다 n에 관한 식으로 나온다는 뜻이 돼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얘만 풀어보자. R에다가 뭐 대입하고?
1.
1 대입하고. 그러면 n combination 1 더하기 n combination 2 더하기 n combination 3 더하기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까지.
음.
N combination n까지 가요. 아주 예쁘지? 이렇게 적어놓고 보면 눈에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놓고 보면 이게 뭔지 모른단 말이야. 자, combination, 그 시그마를 갖다 계산할 때 저런 형태 시그마 k, k제곱, k세제곱 이런 게 아니라면 노가다 하세요. 무슨 의미인지 파악을 해야 되니까. 이게 누군지, 아, 이건 얼마야 하면서 바로 생각하는 사람이 어딨노? 직접 풀어봐야지 알지. 자, 그럼 이건 뭐예요?
2n-1
잘 생각해야 된대. 첫 스타트가 NC0 해야 된다 그랬지?
네.
그지? 그럼 얘는 2의 n제곱 마이너스 얼마? 1이라는 거지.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시그마 치면 되겠다. 시그마 n은 얼마부터?
1부터 10까지.
어디까지? 2의 n제곱 마이너스 1, 2의 n제곱 마이너스 1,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시그마 풀이법 몇 번이야?
5번.
5번. 딱 봐도 등비수예요. 등비수를 판단하는 기준은 지수에 n이 있잖아.
네.
맞지? 등비수열 합공식 쓰면 되지. 얘 이 전체가 등비수열 아니대.
네.
얘는 상수니까 10 빠져나가는 거야. 얘가 등비수열입니다. 공비 R-1 첫째 항은 n에다 1 집어넣은 게 첫째야.
2,
2에 몇 제곱? 항의 개수 10개 빼기 1 요렇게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얼마?
10.
그렇지. 요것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맞지?
네.
오케이. 그러면 33-1번 해보세요. 유제 33-1번 하고 파스칼 삼각형 하고 이항 정리하고 두 개를 구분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오늘 마칠 거야.
2000 어디 있어? 뭐,
응?
어?
이거 뭐예요?
로그 2의 2의 n-1제곱?
맞죠? 아닌가?
몰라, 선생님 안 해봤는데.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쌤이 2에 48제곱이라니까요.
고등학교 1생 시간 2대 6이요.
아니, 맞나 이거 쌤? 로그 2에 2에 48.
대교.
아!
대교.
아, 정인인가? 아, 정인 맞지?
48이야. 대교. 이대교.
어?
이제 모든 대학 고등학교들은 1등들 2등 사면 어떨까? 뭐가? 근데 저희 방송에 말할 거임. 맞나? 맞다. 쌤이 먼저 되고
다 했나?
네.
33-1번 두 개 다 풀었어요.
예.
네.
네.
쉽죠?
네, 너무 쉬운데요?
예.
너무 쉽죠? 그래. 너무 쉬운데요. 자, 그러면 쌤이 지금 뭐 가르쳐준다 그랬지? 이게 이항정리인지 파스칼 삼각형인지 버뜩 판단하고 해야 될까, 이가? 잘 봐라. 정신 똑바로 차리고 놀아. 알겠지? 이항정리하고 파스칼 삼각형을 구분하는 법.
동시. 아, 되었나?
자, 어떻게든 파스칼 삼각형하고 이항정리는 combination들의 나열이야. Combination들의 나열. 어떻게든 조합의 값의 합의 형태로 나타내는 게 파스칼 삼각형하고 이항정리를 이용한 이런 계산법인데, 얘가 위에 게 지금 금방 했으니까 눈에 보이지? 이게 파스칼 삼각형이고 이게 이항정리를 써야 돼. 그러면
동시.
조용해. 왜 이래? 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이거는 뭐 씁니까?
파스칼.
파스칼 삼각형 씁니다. 뭐가 구분됩니까?
예.
어떻게 구분되죠?
R 자리가 바뀜.
R 자리가 바뀌지 않는 이거는요?
파스칼.
이건 바뀌면요?
그거.
이거 바뀌면요? R 자리가
그게
2의 n제곱.
바뀌면요?
하키 스틱. 아, 그 파스칼이잖아. 이항 계수.
구분될 수 있어?
예.
좀
뭐가 구분되지? 잘 생각해, 잘 봐봐라. 관찰해봐라.
중간에 건 R이 바뀌고 위에 건 N이 바뀌어.
R, R.
아, N, R 다 바뀌어요.
예. 예.
요게 뭐지?
아, 저 끝하고 0이 없어요.
그거 이항.
0하고 10.
이거 두 개가 뭐지?
파스칼.
파스칼 삼각형 학식 정리 쓰는 거지? 이걸 두 개를 구분해야 될까 이가? 뭘 쓸지를 빨리 딱 보고 판단해야 될까 이가?
저 앞에 0이 있고 끝에 n이랑 똑같은 게 한 개 있어야 돼요.
아니니까 쌤이 가만히 있겠지.
다 뿌렸어.
N이 고정돼 있는 게 이항정리야.
네.
오케이?
네.
N이 변하면 무조건 뭐다? 파스칼이야. N이 변하면 무조건 파스칼이야. 알겠지? R은 고정되기도 했잖아, 여기는. 맞지? 그지? 그러니까 N이 고정돼 있는 게 이항정리고 N이 변한다면 무조건 파스칼. 왜냐하면 한 칸씩 내려가니까 N이 변할 수밖에 없지. 그지? 이항정리 쓰는 것은 N이 고정됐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C combination 0, C combination 1처럼 N이 고정된 값을 가지고 이건 무조건 이항정리 쓰는 거. N이 변하고 있다 뭐 쓴다? 파스칼 삼각형 쓰세요. 알겠죠?
예.
예.
그러면 문제 한번 봅시다.
파스칼이요.
자, 그럼 88쪽에 3번 문제 보자. 88쪽에 3번 보면 N이 고정돼 있으니까 이거는 무슨 정리?
파스칼.
파스칼.
N이 고정돼 있으니까 무슨 정리?
이항, 이항.
파스칼.
이거 100 combination 1부터 시작하는 거 맞아요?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다고.
아니요, 0부터입니다.
100 combination 0, 고로 첫 스타트가 1로 시작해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2의 100제곱 마이너스 1 하면 되겠나?
아니요.
예.
그러면요, 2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100 combination 100이 있습니까?
맨 아니요.
100 combination 100도 없고 100 combination 0 앞뒤 다 1 하나씩 빠졌으니까 2의 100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해야 되겠네. 맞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그러면 다음 91쪽에 18번 보세요. 91쪽에 18번인데 50 combination 1부터 50 combination 50인데 옆에 뭐 하나 붙어있지? 6, 6의 제곱, 6의 제곱. 그럼 당황할 필요 뭐 있어? N자리에 지금 누구 나왔다는 거야? N이 고정돼 있으니까 이거는 100% 이항정리야. 맞아요?
네.
예.
100% 이항정리입니다. N자리에 지금 누가 들어가 있죠? 50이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는 이런 형태가 아니고 고유의 형태지. 고유의 형태입니다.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 식만 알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 그랬잖아. 이걸 외운 것이었어요?
아니요.
아니잖아. 이해하고 우리 식 적을 수 있잖아. 맞지? 그럼 X에 누구 들어갔다는 말입니까 이게? 6 들어갔단 말이잖아요. 완전 쉬운 거지. 이거 계산하라는 뜻 아니잖아요. X에 6 집어넣으면 뭐의 n제곱?
7n 제곱.
7의 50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7의 50제곱을 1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예.
오케이?
예.
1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의 자리 숫자 구하면 되잖아.
아,
7은 계속 곱하면 순환하니까. 오케이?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됐지? 센!
꺼내봐. 이대규 아까 쌤은 검사 맡았어. 쌤 사인해줘야 되겠다.
이거 사인해주세요.
어, 박 PD. 응.